안녕하세요. 소복이입니다. 몰래 녹음을 하는 사람들의 대다수는 녹음한 자료를 증거로 활용해서 자신이 법적으로 유리한 지위를 차지하기 위한 것일 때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녹음 자료가 과연 증거로 채택이 가능한지 불법은 아닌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당사자가 아닌 제3자에 대한 녹음은 불법입니다. 배우자의 불륜을 의심해 집에 CCTV를 설치하거나 집이나 차, 가방에 녹음기를 숨겨둔 경우 증거로 채택되지도 않을 뿐더러 개인의 사생활 침해가 인정되어 징역이나 집행유예가 선고되는 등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는데요. 그럼 어떤 경우에 합법이 되고 증거 채택도 가능할까요? 바로 당사자 사이의 대화라면 합법입니다. 내가 당사자가 되어 통화를 녹음한 것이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도 내가 당사자가 되어 대화에 참여한 사람이라면 녹음에 대한 고지 없이 몰래 녹음을 했다 하더라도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또 내가 당사자는 아니지만 몰래 녹음해도 불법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교사의 아동학대 등이 의심되어 학부모가 자녀의 가방에 녹음기를 부착하여 녹취한 경우 법원은 이를 불법 녹취로 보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학대에 대한 방어 능력이 없고 피해를 표현하기가 어렵다는 게 이유였는데요. 이러한 경우 녹취를 하지 않고는 범죄 행위를 밝히는 것이 어렵기 때문이라는 게 법원의 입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녹음된 자료는 증거로 채택이 가능한데요. 녹음 파일 자체를 증거로 제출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속기사나 행정사 등 자격을 갖춘 사람에 의해서 문서로 증거를 남겨야 하는데요. 특히 행정사는 녹취 파일에 대한 사실 확인 증명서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증거 제출이 필요한 경우 행정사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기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하는 것은 몰래 녹음한 경우 형사상 책임이 없고 적법한 증거로 인정되지만 상대방이 녹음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였고 이로 인해 피해가 발생했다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등의 민법상 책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유념해 두셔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길 바라며 소소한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